야! 호!
뭐해?
야!
어?
오늘은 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제일 궁금했는데. 봐봐, 이게 이렇게 여기다가 먹기가 너무 불편. 이게 진짜 제일 궁금했는데. 음, 맛있는데? 맛있는데? 약간 메밀면 포케 같은데?
Have you decided what you're going to do on your last day?
I'm still thinking about it.
마지막 날이 되면
고마움에 보답하고자 식사 한 끼 대접하는데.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지금은 집에 아무도 없어서 지금 월요일에 운동하고 화요일에 운동하고 수, 목 이틀을 운동을 못했고 이 방에서 진짜 운동을 못하겠어요. 너무 답답해. 그래서 지금 부모님이 안 계신 시간에 거실을 쓰고 소독을 해놓고 다시 방으로 들어오려고 합니다.
거실.
이제 제 겁니다.
배고팠겠다.
애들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되니까 지금. 또 혼자 먹으면.
서러워?
전 좀 맞아야 해요.
드디어 시험이 끝났고 원래 십일 일이 종강이어서 십일 일 마지막 시험을 보고 친구랑 소주도 한잔하고 이러려고 했지만 그게 다 이 시국에는 다 위험한 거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택배가 왔으니까 같이 뜯어보자고요. 아, 너무 기대된다. Extra sticker here, and this one is like a shell, right? <gasps> It's so cool. Wow. Look at thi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아, 원래 딱 종강 때 이런 거 오면 이제 딱 차고 나와가지고 사진 엄청 찍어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 어두워질 일이야? 미국 리액션. 집에서 이러고 있는 사람 나밖에 없을 듯. 둥둥착 두둥둥착. 이, 이, 야! <laughs> 야! 호!
뭐해?
야!
어?
아니 뭐 보는데 고라니 소리를 낸다고 해가지고.
뭐해?
호!
뭐해?
삼십사 점 팔 도. 자, 오늘은 대망의 와우 기말 최종 포트폴리오 쓰는 날. 이 회피형 인간은 팔도 비빔칩 먹고 싶어서 오빠한테 사다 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편의점도 못 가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맛있다!
학교 선생님인 더.
Even think they have strip clubs in wine country.
Well, I'm sure if there is one.
Oh,
I might.
No, God!
오늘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지금 코로나 자가격리를 화요일부터 했으니까 화, 수, 목, 금, 토, 일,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일요일까지 했는데 동거인 및 가족이니까 다 검사를 받으셨다고 했어요. 검사 결과가 다 음성이라고 했었거든요. 친구 아버님께서 어제부터 미열이 조금 나셔서 재검을 받았는데 양성이 떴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 더 경각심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는 돼야 전파를 차단할 수 있다며 방심을 경계했습니다.
저는 이걸 언제까지 해서 끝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맨날 이렇게 할 수 있지? 솔직히 오늘은 영상 키기도 너무 귀찮았어요. 왜냐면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이걸 쓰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제는 타임랩스를 찍었는데 용량도 부족하고 이걸 다 쓴 다음에 마지막 완성본으로 다시.
Three hours later.
지금 시간 어떡해. 아직 멀었어. 못하겠는 거예요. 물론 변명일 수도 있어. 하기 싫어서. 근데 진짜 배가 고파. 어떡해. 삼십육 점 오 도. 오늘은 구운 고구마와 수비드 닭가슴살 샐러드. 기분 좋아졌어.
Right now, you're angry. You're hurting. Can I tell you what the answer is? Strip joints! Come on.
지금 시각 한 시 십팔 분 십사 일. 드디어 제 마지막 과제가 끝이 났습니다. 아, 너무 뿌듯해.
역사는 게 훌훌훌훌.
종강.
이제 제 겁니다.